안녕, 오늘은 3일차입니다. 오늘은 오픈카를 렌트했어요. 여기 햄버거 너무 맛있어서 박수치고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드라이브 하면서 아산만 전망대랑 에메랄드 밸리 들렸습니다. 물이 진짜 예뻤어요. 공동묘지 같은 것도 보고 메리조 포구 들렀다가 자연 다이빙대에서 다이빙하는 멋있는 가족들도 보고. 여러분, 오픈카 타지 마세요. 더운 게 아니라 해가 진짜 뜨거워요. 저는 또 아사이볼을 먹습니다. 맛집 인정. 응, 또 사진 찍고 귀여운 닭 가족들도 봤습니다.
너무 귀여워.
사랑의 절벽 갔다가 숙소 왔는데
응? 여기가 사랑의 절벽이잖아.
룸 상태 너무 좋았습니다. 조금 쉬다가 호텔 밑에 디너 먹으러 왔는데 <gasps> 종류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파스타가 짱이었습니다. 먹어볼까.
맛있다.
맛이 있는데 맛이 없어요.
겁나 맛있어.
그래도 야무지게 디저트까지 클리어하고 배 두들기면서 분수쇼 보고 남편이 수영하고 싶어 해서 밤 수영 가려고요. 참고로 저는 수영을 못합니다.
<laughs> 누가 봐도 수영 못하는 사람.